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네, 역시나 마무리는 에이치엠엠으로 끝을 내야 되는 게 우리의 운명이지요. 예, HMM 할 말 없습니다. 예, 할 말이 없지만 뉴스는 좀 나왔어요. 예, 근데 뉴스가 뭐 별 뉴스는 아닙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네, HMM 대차잔고 잔량이 구 퍼센트다. 많대요. 이만 주 규모나 증가했다. 근데 두 대차잔고가 뭐였지 형들? 그렇죠? 여기 있는, 그러니까 내가 빌려서 팔았으면 이 빌려서 판 주식만큼 돌려줘야 되죠. 그걸 갚아야 되잖아. 이해되잖아 형들. 그러니까 열 주를 빌려서 그 열 주를 갚아야 되잖아. 그게 이제 어쨌든 늘었다는 건데 이만 주 규모가 늘었다는 건데, 아, 꼬시지 않아? 난 꼬셔. 이게요, 어떻게 보면은 그 얘네가 이거 갚아야 되니까 가격을 떨어뜨릴 거다 라는 공포를 주장할 수 있단 말이야. 참고로 이 새끼들 맨날 이, 이거 쓰더라. 맨날 이거 써. 왜 이것만 쓰는지 모르겠어. 근데 아무튼 이해되죠? 이거 공포감 조성이야 내가 봤을 때. 근데 문제는 뭐야? 공포가 안 생겨. 공포가 안 생긴다고요. 내가 뭐 좀 좋은 거 몇 개 갖고 와봤는데 형들 이거 봐봐요. 음, 이거 보면 되나? 이거 말고 이거는 이제 그 순이고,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봐봐요. 자, 이걸 보면 형들 지금 되게 얘네 얘네 되게 쫄린다는 건 난 느껴져. 왜냐면 형들 잘 봐요. 어, 얘네가 이날 기준이겠구나. 이날 기준이지. 이날 기준으로 얘네가 지금 매매 기준, 그러니까 얘네가 이 정도로 많이 들어왔다는 거단 말이에요. 이날 이날 그 공매도를 많이 쳤단 말이에요. 그쵸? 여기 보면 한 백만 주 차이 나죠. 여기가 천만 주 정도 거래됐는데 이해되죠? 그건 얘네가 근데 이때 그건 대박을 터뜨렸어야 되잖아. 이게 언제? 오월 십팔일이지. 오월 십팔일 보여 형들? 별로 뭘 못했어. 별로 뭘 못했어요. 이해되십니까? 얘네가 원하는 시나리오가 이거였겠어? 얘네는 이런 거 원하지 않았을까? 어, 오월 십삼일처럼. 오월 십삼일 날은 근데 뭐 이게 뭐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 뭐 공매도 있고 했겠지만 오월 십삼일 날 이때 매매 기준이 그렇게 크진 않았구나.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 그, 아, 거래량이 워낙 많았구나. 거래량이 워낙 많았고 뭐 주식 수로 따졌을 때 그렇게 크게 하진 않았네. 근데 아무튼 이런 결과를 원하지 않았을까 싶은 거죠. 근데 이제 이런 결과를 내지 못하고 결론적으로 이렇게 꼴렸는데, 그러면서 그 다음을 봐봐 형들. 그 다음에 얘네 좀 사렸어. 사렸는데 지금 계속 오르잖아. 그러니까 얘네 그냥 여서 먹이자고요 형님들. 우리가 안 팔고 얘네 그냥 여서 먹이면 돼. 대차잔고 그 조회 푸는 거 있잖아요. 그거 안 해도 돼. 우리가 안 팔면 돼. 그럼 얘네 계속 우리 거 막 빌려서 팔다가 어 얘네 왜 안 팔지? 아 어떡하지? 하면서 그냥 인생 뒤로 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그런 사태를 우리가 만들어내면 된다고 나는 생각이 들고요 형님들. 누님들도 우리 방에 그 미미하경 누나랑 루피 동생이랑 지니디니 누나, 어? 알죠? 절대 팔면 안 돼. 끝까지 가자고. 아무튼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뉴스는 겁이 안 납니다. 자, 그 다음 뉴스는 호재예요. 그리고 겁이 안 나는 이유가 이런 게 있죠. 여러분, 역시나 수출입 물동량은 전년 대비, 뭐 전년 대비는 당연히 증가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또 증가를 했습니다. 당연히 증가해야겠죠. 그러니까 뭐예요? 여전히 바쁘다. 어? 여전히 한국에서 일하는 분들 바빠. 바쁘시니까 그만큼 계속 이제 왔다 갔다 여전히 심하다는 거죠. 수출이 엄청나다는 거죠. 요즘에도. 그냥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알아두시고, 뭐 내용은 사실 별 내용이 없어요. 그냥 그나마 여기서 하나 어, 잡아볼 만한 거는 이거 이거. 특 미국을 상대로 한 수출입이 구 점 삼 퍼센트 늘어나는 등 대미 수입 수출입 증가세가 이어졌다. 형 이거 호재인 거 알죠? HMM 가장 많이 하는 항구가 어디였죠? 미주, 서부야 동부야? 서부였죠. 어쨌든 미국이었단 말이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거 많아지면 알지? 응, 잘 되고 있어 장사. 걱정할 게 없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뉴스도 뭐 이 분기 실적이 밝다 뭐 이런 뜻인데, 야, 이거 오늘 방금 나온 뉴스도 뭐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하나 우리가 갖고 있으면 좋을 만한 정보는 여기 하나 있더라고요. 이것도 상식으로 알아두자고요. 선대 구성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통상 해운업계에서는 에스이에프아이 팔백에서 구백 포인트를 손익분기점으로 본대요. 그 말은 뭐예요? 팔백에서 구백 포인트 이 사이에 있을 때, 아니 그러니까 이 사이를 넘어가면 이제 수익이 많이 난다는 소리겠죠. 근데 지금 뭐 많이 다 했지. 지금 뭐 얼마야? 얼마니? 한 삼천사백 정도 나왔었나 이번 주? 기억이 안 나네. 아무튼 이해되죠? 어, 이미 손익분기 많이 넘어선 상태니까 좋고, 그리고 에이치엠의 경우에는 큰 게 많다는 거죠. 만 육천 티이유랑 이만 사천 티이유, 이거 제일 큰 거죠. 이게 많으니까 효율성이 높아서 손익분기점은, 손익분기점은 더 낮을 것으로 추산된다. 뭐 이러니까 어쨌든 그냥 호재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마지막 이 뉴스. 아, 이 뉴스 보고 내가 좀 약간 지렸어요 형님들. 아, 에이치엠엠 공매도 타겟 논란을 짚고 전고점 탈환 대도전 오늘 한대. 아, 아쉽죠 형님들. 이 기사님 성함이 누구죠? 아, 이 기사님 왜 이거를 이제 알았을까? 저번째 말해줬어야 돼. 종신이 형. 종신이 형이, 아, 제 인생을 종신보험에 들게 했죠. 종신이 형이 저번 주에 이것만 냈어도 좀 더 좋았을 텐데. 어쨌든 지금 에이치엠엠 이번 주에 오만 원 뚫을 것 같다고 종신이 형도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일 여러분 알고 있죠? 이번 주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이십팔 일부터 MSCI 지수에 편입이 돼요. 근데 이거 기사 찾아보니까, 어, 제가 좀 잘못 말했던 게 있, 있는 것 같아요. 과거에. 뭘 잘못 말했, 뭘, 뭘 잘못 말씀드렸었냐면, 과거에 이게 지금 MSCI 적용이 이때 되잖아요. 이날, 이날 뭐 rebalancing 되면서 이때 돈이 들어오나 봐요. 패시브 자금이. 그런가 봐요. 최대 칠천백억, 최대. 최대 칠천백억이고 우리 방에서 나오는 말 들어보니까 뭐 삼천육백억도 있고 뭐 이런 얘기 나오던데, 아무튼 얼마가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냥 들어오게 될 돈, 그 rebalancing을 함으로써 자동적으로 들어오게 될 돈이 이만큼 있다는 거 이십칠 일 날 입금이 된다고 합니다. 이십칠 일 날 입금이 되면 당연히 이날은 아마도 꽤 큰 상승을 기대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때 오만 원 넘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 왜 그러겠어 형님들. 자, 예를 들어서 삼천억 원이 들어온다고 생각해보자고요 형님들. 삼천억 원. 지금 거래량이, 아니, 삼천억 원 그냥 해봐. 그럼 이거 뭐야? 계산기 때려보면 형님들 삼, 삼, 삼천, 계산기 두들겨보면 삼천억, 삼천억인데 이게 지금 주가가 사만 육천백 원이니까 육백오십만 주 정도가 자동으로 들어온다는 소리인 것 같거든요. 육천오백만 주, 육, 아, 육백오십만 주. 육백오십만 주면 형님들 보이시죠? 거래량 이거, 이거 원래 매수매도 다 찍히니까 이거 반으로 나눠야 되는 거 아니에요, 거의? 어쨌든 거의 하루치가 들어, 이게 매수로 다 들어오면 형님들, 그냥 무슨 말 하는지는 알겠죠? 오를 거란 말입니다. 근데 좀 약간 난 이게 좀 의아해서 이게 맞는지 모르겠죠. 어쨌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이십칠 일날 들어오는 걸로. 저도 기사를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해요. 그 기사 맞는지 모르겠죠. 워낙 제가 알고 있었던 건 이십팔 일날 이제 이후에 아무 시점에 언젠간 들어온다는 얘기였는데, 아무튼 그런 호재가 지금 이제 어쨌든 이번 주에 기다리고 있다는 거 꼭 여러분들이 염두는 해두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어, 일각에서는 그리고 나서 떨어진다고 하는데 뭐 그건 또 모르겠고요. 어차피 중장도 갖고 갈 거고, 맨날 말씀드리지만 십삼만 원 말씀드리죠. 십삼만 원에 저는 빤스런을 하겠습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제 명, 내, 내 목표가가 오려면 아직 멀었어요, 형들. 반도 안 왔다. 아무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분봉으로 보면서 그냥 마무리 지읍시다. 분봉으로 봐서 형님들이 봤을 때 좋아 보이는 자리가 어디에 있겠나요? 좋아 보이는 자리요. 음, 일단 저번에 여기가 저항이 됐죠. 이거 저항됐던 건데 이거 다시 보자.
아, 이거 한, 아, 이게 있구나. 아, 여기, 아, 그 저기도 있었네. 아, 저렇게 봤었나 보네요. 이게 아닌데. 어쨌든 이쪽에서 여기서 이쁜 게 있죠. 뭐 이쁘냐면요. 여러분 이런 거 유의미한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게 유의미한 거예요. 위아래. 근데 좀 더 좋았으면은 이게 뭐가 더 좋았냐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좀 떨어졌지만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나 아마 이거 두 개 말한 걸 거야. 그래서 여기가 좋은 자리였을 거라고 했을 거예요, 옛날에. 근데 아무튼 뭘 말하고 싶냐면 지금 이게 더 좋으려면 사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더 멀어야 돼. 더 멀어야 돼요. 제가 그 기준까지는 말씀 안 드리지만 더 멀어야 된다고요. 더 멀어야 되고 또 너무 멀면 안 돼. 그러니까 막 이런 게 있어요. 경험적으로 이제 느낀 거. 근데 아무튼 그래서 이 자리가 이제 어쨌든 좋은 자리죠. 그래서 어쨌든 여기가 또 저항으로 작용했으니까 실제로 이 자리에서도 여기가 지금 어쨌든 우리한테 우리 앞에 있는 약한 저항이라는 생각이 들고 이것만 뚫어간다. 충분히 그 이십칠 일 날 들어오게 될 패시브 자금으로는 만약에 진짜 그날 다 들어오는 게 맞다면 당연히 전 뚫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날 뚫게 됐을 때는 이제 그 다음 목표가는 뭐 어디에 있겠어요. 뭐 여기도 하나 있다고 치면은 한 사만 팔천오백 원 그냥 거의 천 원짜리로 놀고 있네. 아, 여기도 저항으로 작용했던 곳이긴 하네요. 근데 이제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이제 너무 의미 없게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가 약한 저항으로 지금 작용하고 있을 거긴 한데 이거 정도? 이거까지 뚫으면 이제 드디어 여러분 다시 오만 원 갑니다. 오만 원에 물려보셨던 많은 분들 아마 마, 아마도 여기 가면요 밀릴 거예요. 또 근데 이렇게 밀리진 않을 거예요. 이렇게 밀린 다음에 이렇게 갈 확률이 클 거예요. 아니면 이렇게 밀린 다음에 그냥 한 이 정도에서 끝나든지요. 왜냐면 지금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악을 쓰고 있어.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여기 사람 있어요. <laughs> 살려줘. 너무 많아. 알죠? 요 위에 그런 사람 너무 많아. 그러니까 구조대 오는 순간 얘네 그냥 바로 그냥 정신없이 빤스런 한단 말이야. 미끄럼틀 후 이해되죠? 그러니까 아마도 그런 상황이 발생할 거기 때문에 오만 원 안착을 한 번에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분명한 건 오만 원 안착은 할 것 같아요. 이번 주 안에 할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종신이 형 말대로 이번 주 안에 하게 될 수도 있겠죠. 전 종신이 형을 믿어요. 종신이 형하고 같이 만나서 방송도 할 예정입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유의미한 자리 한 두 개 정도 나왔던 거고 그 안에서 이제 보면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오만 원 근처만 가면 전 이제 또 할 얘기가 없습니다. 아시죠? 근데 이제 오늘 조금 전에 올렸던 제이의 HMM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걔네 가지고 이제 좀 영상을 하나씩 만들어 갈 예정이고요. 어, 두산중공업 투자할 거예요. 뭐 조만간 투자할 겁니다. 아, 그 혹시 지금 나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는 사람들은 내가 조금 전에 영상 올렸죠. 여기 지금 화면에 띄워놨으니까 그 영상 꼭 보고 오세요. 우리 이 다음 HMM 지금 찾은 겁니다. 아무튼 여러분, 네, 내일 드디어 다시 장이 열리고요. 이번 주부터 쉬는 날이 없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정말 행복한 오 일을 보낼 수 있을 것 같군요. 열심히 하시기 바라고요. 언제나 열심히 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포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